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그랬죠? 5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랬는데 이 마음은 누구의 마음이냐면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성탄의 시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들떠 있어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캐롤, 요새는 캐롤도 많이 안 틀는데 뭐 캐롤이 곳곳에서 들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이 이 연말 연시가 되면 뭔가 집중되기보다는 뭔가 이제 붕 떠 있는 상태, 이런 느낌이 누군가에 다 있습니다. 집중하지 못한 때죠. 그런데 성경은 오히려 이러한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저도 성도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기를 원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즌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의 때와 겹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12월 25일 날이 예수님의 생일은 아닙니다. 예수님 태어난 날이 무슨 양력 음력 따져가지고 언제 태어났다 어디에 기록된 게 전혀 없습니다. 단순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에 대한 그 사실, 예수님 분명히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사실을 우리가 보통 사람들 같으면 내가 이 땅에 왔다, 이것을 뭘로 자꾸 생각을 하냐면 생일로 생각을 해요. 생일은 어떤 사람이 생일을 지키냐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 생일을 지키죠. 그런데 예수님이 생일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예수님은 이 땅에 안 오신 거 아닌가, 그냥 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냐면 성탄절을 지키는 것을 옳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사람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성탄을 더 생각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 관점에서 이 성탄절을 지키는가? 어떤 사람처럼 예수님의 생일이 있다 그러면 예수님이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까 봐 두려워서 성탄절 그거 지키지 말자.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이단들 중에서는 성탄절을 좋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물론 이 성탄절을 그냥 세속적 개념으로, 그냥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는 개념으로만 생각을 한다면 사실은 성탄을 잘못 지키는 거죠. 오히려 성탄의 개념은 오늘 새벽에 전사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그 예수님의 재림과 우리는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이 성탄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생각하는 거죠. 예수님의 오심. 예수님의 첫 번째 오심, 사람으로 오심 첫 번째 오심이 있고요. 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또 우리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잖아요. 이 세상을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택한 백성을 구원하러 오시는 성탄 개념, 모든 인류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선포하러 오신 성탄의 개념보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저 믿지 않은 자를 영원한 지옥 형벌에 넣게 하시는 그 주님의 재림을 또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을 통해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생각하는 겁니다. 주님의 초림과 주님의 재림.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이 땅에 오셨을까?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셨을까를 생각해 볼 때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잘 드러내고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자, 빌립보 교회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빌립보 교회는 굉장히 사랑도 많고 열심도 있던 교회였습니다. 굉장한 열심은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니까 만약에 교회 리더가 감옥에 갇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조직이 무너질 수도 있고 어려워질 수가 있는데 오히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매임으로 인하여 더 열심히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하는 그러한 교회였다고 바울이 옥중서신에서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는 내용이 여기 1장 빌립보서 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열정 있고 열심이 있습니다. 또 사랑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하나 되지 못하는 교회. 고린도 교회도 그렇지만 빌립보 교회도 하나가 되지 못하는 그런 성향이 있었습니다. 어느 교회나 다 마찬가지예요. 어디나 잘 하나가 됩니까? 대한민국도 하나 되지 못해서 시끄럽고 세상의 모든 나라들도 하나가 되지 못하고 서로 네가 맞다 내가 맞다 싸우는 것이 어떻게 보면 모든 사회 조직의 그런 형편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요. 편지를 써서 너희들 그렇게 싸우지 말고 하나가 되라 하는 마음을 이제 이 편지를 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27절 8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1장입니다. 1장 27절 8절 앞에 보면, 2장 앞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 일은 그들에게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 난 것이라 그랬죠. 한 마음이 되라. 한 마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여기 2장 2절에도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그랬죠. 근데 하나 되지 못하니까 편지를 써서 한 마음이 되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4장 2절에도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왜 이 이야기를 했을까요? 4장 2절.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표현한 이유는 아마도 추측하기를 여기 유오디아라는 사람이 있고요, 순두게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이 교회에서 어떻게 보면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돼요? 서로 한 마음이 되지 않고 교회에도 한파, 저파, 이파 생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처럼 일이 벌어지니까 바울 사도가 편지를 써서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는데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교회가 지금 빌립보 교회가 한 마음이 되기를 원했는데, 그럼 과연 교회가 일치되는 하나가 되는 덕을 세우기 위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를 2장 2절부터 4절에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첫 번째로 뭘 얘기하냐면 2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한 마음. 한 마음이 되면 교회가 합쳐질 수가 있어요. 마음이 다르면 다른 꿈을 꾸면 우리가 이제 동상이몽이라고 그러잖아요. 부부가 같은 침대에서 자도 꿈이 다르면 문제가 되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온 성도가 모여서 다양한 성도들이 모여 있습니다. 성격도 성향도 다 다르지만 그 꿈은 하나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부흥시키고 하나님의 교회를 발전시키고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그 일이 온 성도가 한 마음으로 이룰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을 위해서는 성도의 생각과 사상이 다 다르니까 나는 이런 방식으로 전도해야 되겠다. 나는 저런 방식으로 전도해야 되겠다. 저렇게 전도하면 과연 전도가 되겠니? 안 되겠지? 하면서 서로 어떻게 될 수 있어요? 분쟁할 수 있어요. 사람 사는 사이니까 그럴 수 있지만 그래도 그 근본 마음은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그런 마음을 가진 거니까 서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용납하면서 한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한 마음이 되면 용납이 되고 용납이 되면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왜 용납 못해요? 정치인들이 왜 용납 못해요? 서로 꼴을 못 보는 거야. 파란 당과 빨간 당이 서로를 못 보는 거예요. <laughs> 나는 빨간 당 절대 싫어. 나는 파란 당 절대 싫어. 그러니까 서로 전쟁이 나갖고 이제 나라가 용맹용골 됐잖아요. 그렇죠? 서로 대화하고 서로 친하게 지냈다면 뭐 설령 자잘못이 있더라도 어느 정도 그냥 넘어갔을 문제인데 이게 점점 커져가지고 서로 꼴을 전혀 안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문제가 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그렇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나 한 마음이 되면 그런 약점도 서로 용납해 주는 거예요. 쟤는 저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같이 합시다. 이렇게 선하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조직에 은혜를 주실 거예요. 그 나라에도 은혜를 주실 거고 그 가정에도 은혜를 주실 거고. 그렇죠? 모든 조직이 하나가 되면 은혜를 받지 못할 조직이 없습니다. 물론 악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면 그거 안 되겠죠. 여기서 한 마음이 되라는 것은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일치하기 위해서 하나가 돼야 할 것을 말해줍니다. 근데 왜 사람들이 하나가 되지 못할까요? 결국은 다시 돌아가면 인간의 타락 때문에 그래요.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사람들은 왜 하나가 되지 못하는가를 다툴 때 뭐 다양한 이유를 설명을 해요. 사회학적이고 뭐 심리학적이고 별 얘기를 다 하지만 <laughs> 그거는 다 쓸모없는 얘기고, 사람들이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인간의 타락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타락, 아담을 타락시킬 때 사단이 뭐라고 유혹하죠? 내가 너를 누구처럼 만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이 하나님처럼 되고 하와가 하나님처럼 돼요. 원래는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 밑에서 서로 사랑하고 연합된 존재가 되었는데 하나님처럼 된다니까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처럼 됐습니다. 그리고 그 아담에 속한 모든 인류가 다 스스로 누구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누구를 정죄하고 누구를 판단하고 잘못됐다고 하고, 그렇죠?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 내로남불의 형태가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성이에요. 뭐 쟤네들 다 나쁜 놈이다 그게 아니라 인간이 나 자신도 들여보면 나도 부족하고 연약함이 있는데 다른 사람의 약점 보고 나는 그냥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인간의 타락, 그걸 깨닫는 순간에 아, 우리가 다 부족한 존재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다 부족하니까 진짜 하나님을 우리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의 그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섬겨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일치를 이루기 위한 두 번째로는 2절, 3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랬죠. 두 번째로 일치를 이루기 위해서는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는 거예요. 여기 낮게 여기라는 말은 지읒의 낮게가 아니라 시옷의 낮게. 그렇죠? 지읒의 낮게는 무시하라는 거죠. 쟤는 나보다 한참 떨어져. 머리도 안 좋아. 공부도 못해. 얼굴도 못생겼어. 그 낮게가 아니라 아, 그 사람은 나보다 나아요. 그 사람은 나보다 똑똑해요. 나보다 잘났어요. 여기 뭐냐면 여기 낫다는 말은 탁월하다. 나보다 위에 있다. 나를 지배하고 통치한다. 나보다 훨씬 낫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 한마음이 되려면 아, 나보다 나으니까 대통령 세웠지. 나보다 나으니까 그렇죠? 회장 세웠지. 나보다 나으니까 저 목사님 하시지. 이래야 되는데 아, 무시하는 거예요. 저렇게 몰라갖고 무슨 목사를 하는 거야? <laughs> 저한테 예를 든다면 그렇게 무시하고 업신여기면, 낮게 여기면 하나님의 종으로부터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받지 못하잖아요. 아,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은 사람을 목사로 세웠으니까 저 목사의 얘기를 들어야 되겠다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하니까 그 종을 통하여 여러분이 은혜를 받는 거지. 여러분이 아, 우리 목사는 인격적으로 보니까 별로고 별로인 것 같아. 그러면 은혜를 받죠. 그렇죠? 나보다 남을, 그렇죠? 상대를 낮게 여기면 그 조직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온전하게 설 수가 있는 겁니다. 나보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까 말한 대로 나보다 남을 이렇게 다운시키는 이유는 아까 말한 대로 인간의 타락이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니 하나님인 내가 다른 모든 사람을 다 피조물로 생각해서 다 깎아내리는 거죠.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저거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죠? 이 꽃 예쁘잖아요. <laughs> 근데 누가 보고 왜 저렇게 했어? 이게 뭐예요? 자기가 그거보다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교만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이렇게 못하는데 하면 완전히 그냥 뭐처럼 만들어 놓을 텐데 어? 이렇게 예쁘게 만드는 거 보니까 아, 우리 아무개 권사님은 재능이 있으신가 봐요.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분을 존경해 줄 수 있고 따를 수 있고 믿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런데 다 하나하나 그냥 뭐든지 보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러면 은혜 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일치를 이루기 위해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서로 돕고 겸손한 미덕으로 그 일을 해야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지, 여기 허영이나 다툼으로 한다라는 것은 결국은 자기가 남보다 낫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하나님이니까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서로 하나님끼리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면 웃기잖아요. 신들끼리 막 싸워. <laughs> 그렇죠. 제우스하고 뭐 헬라하고 막 싸우고. 아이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고 최고의 강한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대적할 자가 누가 있습니까? 싸우지 않습니다. 이거는 신들의 그림을 사실은 인간의 그 영역 안에 딱 두는 거예요. 얼마나 신을 이렇게 다운시킨 거예요. 신화라는 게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다툼이나 허영으로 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여기 보니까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라. 이게 뭐냐면 네 일부터 잘해라 해요. <laughs> 그렇죠? 네 일부터 잘하고 남의 일을 돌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모든 일이 잘 될 텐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네 일은 안 하고 남의 일만 참견하고 다녀. 뭐 이거 잘못됐다 저거 잘못됐다 하는 많은 사람들의 그 모습들을 보면 어떤 사람이에요? 자기 일 안 하고 <laughs> 자기 일 안 하고 남의 일만 평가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뭐 하기도 바쁠까요? 자기 일하기도 바빠요. 자기 먹고 살기도 바쁘고 자기 신앙생활 하기도 바쁩니다. 내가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기도 바빠요. 교회에서 봉사하기도 바빠요. 근데 누구를 뭐 아무개 권사님은 뭘 못하네, 아무개 집사님은 뭘 못하네 말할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열심히 하다. 그렇죠? 그런데 자기 일을 돌보지 않고 자기 일을 감당치 않고 남의 일만 자꾸 지적하는 그러한 일을 행하면 하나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이 세 가지를 우리 예수님의 마음에 한번 비교해 봅시다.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그랬으니까, 그렇죠? 자, 첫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은 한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어떻게 한 마음일까요? 예수님 마음, 예수님과 한 마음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이 한 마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계십니다. 그렇죠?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계신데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실 때에 한치도 마음이 서로 맞지 않아서, 예를 들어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에게 너 가서 십자가 대속 담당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들 예수님이, 우리 인간 같으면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하시지 왜 내가 해요?
내가 왜 그런 고생합니까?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끝까지 순종했어요. 왜 그러냐면 아버지의 뜻이 아들의 뜻이고 아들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런 것입니다. 서로 이 삼위 하나님께서 하나로 계신 것은 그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이 일치. 심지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든 것도 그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하는 존재를 만들어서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모든 사람에게 드러내도록 인간을 창조했는데 인간이 교만해서 타락해서 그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일치하지 않은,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이 일치하죠. 내 스스로 하나님이 돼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의 종이 된 거예요. 마귀의 종이 돼서 한 마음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 결국은 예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이고 성령님의 마음인데 이 삼위 하나님은 서로 똑같은, 전혀 틀리지 않아요. 아들 예수님의 생각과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과 성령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도 일치 안 하는 게 없다는 거죠. 모든 것이 일치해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 성도를 중생 거듭나게 시켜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서 서로 한 마음이 되고 하나가 되기를 원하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중생하지 않은 사람들이니까 마귀가 주종하니까 막 서로 분란이 나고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기도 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을 따라서 그렇게 분쟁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마음. 원래는 하나님과 근본은 6절에 보니까 그는 근본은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위해서 오히려 자기를 비웠다 그랬잖아요. 비웠는데 그것이 누구의 마음이 일치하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아들 예수님의 마음, 성령 하나님의 마음이 일치된 거예요. 억지로 복속된 게 아니에요. 우리는 부모의 그 권위에 복속되잖아요. 너 공부해! 그러면 공부해. 공부 안 하면 혼나. 나는 아들은 어때요? 뭐 하고 싶어요? 게임하고 싶어요. 일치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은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구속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구속하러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아버지 하나님 마음 똑같이 이 땅에 오시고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살면 하나가 될 수 있죠. 두 번째로 예수님은 다툼이나 허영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왔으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왔으니까 어디에 아무 까불어 칼을 들고 다 예수님 대적하는 사람 다 죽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허영으로 예수님께서 막 오병이어 이적 행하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대통령 선거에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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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야. 허영에 빠질 수 있습니까? 있죠? 사람 같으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툼과 허영으로 하지 않고 오히려 점점 점점 자기를 낮추십니다. 어디까지 낮추냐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낮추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렇게 낮추는데 우리는 어때요? 높아지기를 원하잖아요. 아, 나 대우 안 해줘. 내가 그래도 장인데 장의 말을 안 들어? 어? 내가 목사인데 말이야. 목사 대우 안 해줘? <laughs> 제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왜 그래요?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수님의 마음이라면 오히려 예수님은 낮아져서 겸손해서 성도를 섬겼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많은 사람을 섬기고 자기를 대속물로 주려 하셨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 나 베드로보다는 내가 낫지. 베드로 승질 더러워서 그럴 수 있잖아요. 누구는 성격이 저래갖고 무슨 안드레같이 위해갖고 어떻게 우리 제자들을 이끌어? 안 돼. 내가 수제자야. 뭐 서로 싸우잖아요. 예수님의 오른팔 왼팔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잖아요. 전혀 누구의 마음과 상관없어요? 예수님의 마음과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제일 높으신 분인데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섬기고 사랑하셨잖아요. 이거 본받으면 어떤 조직이 무너지겠습니까? 어떤 조직이 와야 되겠습니까? 세 번째로는 예수님은 자기 일을 먼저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자기 일이 뭐예요? 예수님의 자기 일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대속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이 지적질도 하시지요. 누구 지적하냐면 사두개인, 바리새인. 성경에 막 누구 책망하고 저주한 그런 말씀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많지가 않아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측은히 여기고 사랑하고, 그렇죠? 물론 예수님의 제자를 책망하기도 하시지만 그 책망은 뭐 정말 이 독사의 자식들아 지옥불에 떨어져라 그게 아니에요. 너 그렇게 하다간 망한다, 그런 마음으로 하셨을 겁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일, 묵묵히 십자가의 그 사명을 감당하시면서 또 여기 보니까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예수님은 자기의 일을 잘, 십자가 사역을 잘 감당할 뿐만 아니라 남을 돌봤다는 것은 예수님이 남을 돌본 건 뭐겠습니까? 택한 백성을 위해서 자기 몸을 들이신 거 아니에요. 예수님만큼 남을 돌보신 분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율법을 다 준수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말씀 다 순종했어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교만했으면 어떻게 해요? 아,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왔는데 엄마는 나한테 이거 하라고 저거 하라고 그래? 마리아, <laughs> 나는 하나님이야. <laughs> 또 요셉 아버지한테도 어때요? 아버지지만 요셉, 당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거 당신 꿈에서 하나님이 현몽해 줬잖아. 어떻게 아들이라고 막 나를 괴롭히고 학대해? 뭐 이렇게 반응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어머니를 아주 극진하게 섬긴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그의 어머니 누구예요? 마리아를 요한에게 맡기잖아요. 야, 이제 너의 어머니다. 네가 잘 돌봐라. 나 죽게 생겼는데 신경 쓸 일이 뭐가 보입니까? 안 보이죠? 우리가? 그렇죠? 예수님은 자기 어머니가 보이는 거예요. 나의 그 어머니, 너의 어머니다. 앞으로 더 잘 모셔라. 얼마나 부모를 잘 모셨습니까? 그렇죠? 자기 일을 온전하게 감당하셨습니다. 율법을 온전히 준수하시고 택한 백성을 구원하신 일에 한 개도 부족함이 없이 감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택한 백성을 위해서 자기 몸을, 자기 피를 다 쏟아서 구속하셨습니다. 이거 생각하면 여기 말하는 2절부터 4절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죠. <laughs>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1절부터 4절만 설명을 하면 예수님의 마음이 이렇게 다 이 안에 다 담겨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마음을 가지면 우리가 하나님께 뭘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높이시는 거예요. 천국 가서도 남 섬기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수님 앞에 모든 사람이 무릎을 꿇었는데 성도들 가운데 가장 잘 섬긴 사람, 성도를 가장 잘 섬긴 사람이 천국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에요. 목사가 천국 가서 높은 게 아니라 우리 아무개 권사님들이나 집사님 중에서 성도 잘 섬긴 사람이 이 목사보다 훨씬 어떤 사람이에요? 천국 가서 높은 사람이에요. <laughs> 그렇죠? 직분이 높아서 높은 사람이 아니라 잘 섬긴 사람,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을 잘 섬긴 사람이 하나님 나라 가면 높은 사람이에요. 이게 누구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마음. 이 마음을 이 성탄 시즌에 가져서 여러분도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도봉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성탄 시즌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본문의 말씀을 통해 배우게 하시고 상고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우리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는데 한 개의 오차도 없이 마음이 같은 마음으로 이 일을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에게도 그런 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마음을 갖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지만 자기를 낮춰서 겸손하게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모든 성도를 섬긴 것처럼 우리도 높아지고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고 온유해져서 많은 성도를 섬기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남의 일을 참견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을 잘 묵묵히 감당할 뿐만 아니라 남을 때에는 연약한 자들을 도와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굳건히 세워나가는 일에 우리가 잘 협력해 나가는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안에 품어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마땅히 빌 바를 우리 안에 두시며 우리가 구하지 못하는 것까지도 다 생각하며 구하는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